자, 안녕하십니까. 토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그 파고다토익 공식 카페에 올라와 있는 질문 음, 문제를 좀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풀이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 자막에 나와 있는 그 카페에 가시면 그 파고다토익 교재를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문제가 있을 때 그 질문을 올릴 수 있는 질문 게시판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질문을 올리면은 이 토선생님이 아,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답변을 해드리니까 음, 모르는 문제 있으면 꼭 질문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는 수면 양말이라는 분, <laughs> 수면 양말을 자주 신나봐요. 음, 이분이 실력완성 알씨 교재, 파고다토익 실력완성 알씨 교재를 공부하다가 유닛 이에서 뭐 모르는 문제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잘 몰랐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사항은, 자, 여기서 some이 도대체 어떻게 답이 되는지 모르겠다. 집에 아무것도 안 오는데 명사나 뭐 그런 것들이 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저기 들어갈 수 있는 거냐. 뭐 이런 음, 질문을 했어요. 음, 뭐, 예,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갑니다. Some은 뭐 some people, 뭐 약간의 사람들, 뭐 some water, 뭐 약간의 물, 이런 식으로 해서 명사 앞에 붙어서 약간의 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형용사인데 어떻게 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느냐, 이런 질문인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슨 자리인데 여러분? 한번 자리를 찾아볼까요? 자, want란 동사가 나왔어요. 그렇죠? 그럼 여기는 무슨 자리가 되겠어요? want란 동사의 주어 자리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 질문을 올리신 수면 양말 분 말고도 anyone을 아마 고르셨을 겁니다. 아, 주어 자리에는 주어가 될 수 있는 대명사 같은 게 와야지 해서 B를 고르셨을 텐데, 여러분 anyone은 단수일까요? 복수일까요? 자, one으로 끝났어. 단수겠죠. 그죠? 그러니까 one이라든지 또는 thing이라든지 또는 body로 끝나는 이런 부정대명사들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정대명사들은 얘네들은 무조건 단수 취급이에요, 여러분. 알겠죠? 단수 취급. 그런데 좀 아까 우리 동사 찾았는데 뭐가 나왔었지? want라는 복수 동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anyone부터 지워야죠. 그렇죠? anyone은 수일치가 맞지 않습니다. 지워버리세요. 아, 그러면 another 골라야지. 자, another도 뭐 또 하나, 또 다른 하나라는 대명사니까 이걸 고를까? 그런데 여러분 여기 an 붙었죠? 그럼 얘도 단수란 얘기야. 그렇죠? 그러면 얘가 단수니까 얘도 여기 올 수가 없더란 얘기예요. 동사가 복수로 나왔으니까. 그죠? 음, 그러면 어, other를 고를까? 그런데 여러분 이 other자가 들어간 이러한 단어들 중에서 이 another 뭐 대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고 뭐 그렇게 하지만 이 other는 얘는 무조건 형용사로밖에 못 쓰여요. Other people, 뭐 other books 이렇게 해서 명사 앞에 붙어서 형용사로 쓰이는 애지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대명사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C는 아예 이 자리에 들어올 수조차도 없어요.
아시겠죠? 음. 아, 그러면 남는 건 some밖에 없는데, 아니 some은 형용사 아닙니까? other처럼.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 대명사들 중에서 수량을 나타내는 대명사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흔히 알고 있는 one 이라든지 음, 여기 나와 있는 some 이라든지 또는 most, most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many, 뭐 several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등등 뭐 이런 것들 교재에 보면 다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뭐 하나의, 약간의, 대부분의, 많은, 몇몇의라는 형용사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얘네들은요, 대명사로 오히려 더 시험에 많이 출제가 돼. 그러니까 one은 하나의 라는 형용사로도 쓰이지만 하나라는 대명사로도 쓰이고 뭐 one of the 뭐 이런 구문에서 one이 대명사로 쓰이는 거죠. some도 약간의 라는 형용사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몇 명 또는 뭐 약간이라는 대명사로도 쓰인다는 거 절대 까먹으면 안 되겠고, most도 뭐 대부분의 라는 형용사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 또는 대부분이라는 대명사로 쓰일 수 있고, many 특히 이런 것들 많이 틀리는데 several도 마찬가지. 많은 또는 몇몇의 라는 형용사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many는 많은 사람들 또는 많은 것들이라는 대명사로 쓰인다는 거, several도 몇 명 또는 몇 개라는 대명사로 쓰인다는 것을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얘네들은 품사가 두 개다. 형용사로도 쓰이고 대명사로도 쓰인다. 그래서 some은 그러면 몇 명이라는 뜻이 될 테니까 당연히 복수겠죠. 그죠? 그래서 이 want와 수일치도 맞게 되는 겁니다. 물론 some은 불가산 명사를 대신 받을 때에는 뭐 단수로 쓰이겠지만 여기서는 몇 명이라는 복수로 쓰인 거기 때문에 복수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해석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많은 관광객들이, 네, 많은 관광객은 관광객인데 어떤 관광객들이냐면 음, 여기에 오는 관광객들이에요. 음, 여기 오는 관광객들이 대부분은 뭘 해요? Guided tour. 가이드가 인솔하는 그 견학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guided tour에 가지만 그러나 어떻대요? 몇 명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몇 명은 단지 어, 해변에서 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D가 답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one이나 some, most, many, several, 이런 a few도 마찬가지죠. a few. 뭐 이런 것들도 음, 이런 것들이 형용사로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수량을 나타내는 뭐 한정사, 형용사 이렇게만 알고 있지 마시고 대명사로도 쓰일 수가 있다라는 거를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some은 몇 명이라는 대명사로 쓰였다는 것 절대 까먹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 수면 양말님 문제가 해결이 되셨나요? 음. 자, 그러면 여러분들 또 질문 많이 올려주세요. 토 선생님이 또 설명드리겠습니다.